녹화해서 뭐가
자, 이거 나중에 너 다시 보라고. 자,
볼 시간 딱히 없을 듯.
어, 볼 시간이 있을 수 있어요. Merely가 뭐지?
Merely요?
음, 어, 단지 뭐뭐에 불과하냐?
단 merely는 단지.
불과하게 부사입니다. Mere가 형용사야. Mere가 뜻이 뭐지?
단지.
단지 뭐뭐에 불과한.
한.
됐어요? Adopt하고 adapt하고 헷갈리지. Adopt가 뭐지?
아니 어 그냥 보통 이거 문제 풀 때 adapt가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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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dopt도 adapt를 본 거예요.
Adopt는 뭔지 알아? Opt가 뭐야?
네?
Opt가 뭐야?
옵션.
어, 비슷해. 옵션이 뭐지?
선택.
선택하다, opt가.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네.
그러면 adopt는 선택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받아들였다.
네.
그러면 apt는 뭐죠? 이거 알아야 되는데.
F 아니
Apt는 be apt 들어봤어? 뭐뭐 하기 쉽다는 뜻이야.
네.
뭐라고?
하기
하기 쉽다. 그래서 aptitude가 무슨 뜻이야?
아, 네.
어? 적성이야.
아, 저, 아,
Apt가 뜻이 뭐라고? 하기 쉬운. 뭐라고?
하기 싫어.
그러면 adapt는 뭐냐? 어떻게 하기 쉽도록 만들다야. 그게 뭐야? 적응하다입니다. Adapt가 뭐라고?
적응하다.
적응하다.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Share가 뭐지?
공유.
공유하다. Shared는 공유 되냐?
아, 된.
어, 시험에 꼭 나옵니다. Exercise는 실행하다, 행사하다.
실행하다.
컨트롤은 통제하다지.
컨트롤
어, over가 뭐지?
오버요?
어, 뭐뭐에 대해, 대한.
대해.
여기서 이제 컨트롤이 명사야, 동사야?
동사.
Considerable control이 동사야, 명사?
아, 명사요.
명사니까 뭐뭐에 대한이 되는 거야.
네.
Function 뭐라고?
네?
Function 뜻, 어.
Function이 왜 기능하다.
기능하다지. 너 아까 기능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선생님이 잡은 거야. Severe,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센, 심한, 아주 잘했고요. 컨디션 뭐라고 그랬지?
컨디션이요?
음.
그, 저, 아닌데, 뭐냐.
명사로는 조건이고, 이게 동사로 쓰였어, 명사로 쓰였어?
지, 지,
어, 조건 지으다. 어, 조건 지으다인데, 조건 짓다. 근데, 과거분사 쓰였지? 조건, 된. 되세요?